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주 럭셔리하게.
럭셔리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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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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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녕하세요.
아이고.
잘 부탁드립니다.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.
진짜요?
그래, 계속 좋아한다 그랬어.
네, 진짜로, 진짜로, 진짜로 좋아해요.
진짜요?
네, 여자를 보면서 이렇게 설레인 적이 별로 없는데, 네.
헉, 진짜요? 어머나.
보이시하셔서 그런가?
잘생겨서 그런가?
<laughs> 잘생기셨어.
밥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여신이다.
안녕하세요.
여신이다, 여신. 너무 이쁘다. 안녕하십니까. 어서 오십시오. 이름대로 하얗게 오늘.
아,
그러니까 언니 오늘 무슨 여신 같아요.
아, 너무 떨려요, 진짜로.
그러니까요. 진짜 여신 같다.
아,
왜 이러는 거야? 왜 이렇게 이쁜 거야? 두 분하고는 혹시 초면이세요? 아니면 초면이에요?
초면이에요. 네, 실제로 처음 뵀는데.
네, 완전히 초면이고.
근데 방송으로 너무 많이 봐서 내적 친분이 있어요. 되게 잘 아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저도. 왠지 친근하고 저희 남편한테 말했더니 너무너무 좋은 친구라고 빨리 친해지라고 계속 그런 칭찬을 듣고 왔습니다.
아니에요. 아이고, 아닙니다.
<laughs>
부럽습니다.
오늘 정말 계속 칭찬만 들으시네요.
아. 네, 그래서 불편해요. <laughs>
네, 즐기세요, 오늘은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? 아니죠? 지금 찍고 계신 거예요? 어머나 세상에. 진짜요?
그 찍고 안 찍고가 뭐 달라져요, 사람이?
아, 물론이죠. 다시 들어와야죠. <laughs> 다시 들어올게요. 무슨 말씀이세요?
갑자기.
이렇게 맹탕하게 시작하면 안 돼요.
어머, 역시 다르다.
달라.
역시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니, 이렇게 럭셔리한 곳에서 저희 이렇게 촬영을 하게 좋아요.
이렇게 하는구나.
너무 방송쟁이 같았나요? 아주 마이크 차고 있을 때랑 떼고 있을 때랑은 좀 확연히
저 배웠어요. 네.
그러시네요.
달라지기 때문에.
네. 아까 전에 약간 눈도 이렇게 풀려 있다가 갑자기 돌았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눈이.
예, 눈이 돌았어요.
<laughs> 따끈따끈한 신상이거든요.
가장 먼저 체험해보고 볼 수 있는.
아, 럭셔리 중에서 가장 럭셔리.
별게 다 있습니다. 별게 다 나오고요. 시청자 여러분께 또 정식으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당신의 취향을 저격할 뷰티풀 패키지, 뷰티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
저희가 한 자리에 모인 걸 보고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어떤 조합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와. 네. 그러게요.
우리 최고의 또 스타일리스트 계시고 개그우먼 있고 배우 계시고 셀럽 있고 <laughs> 프로골퍼까지
네.
네.
있는데 이 조합이 대체 뭔가 하실 것
와.
이 조합이 바로 다섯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뷰티풀하게 뷰티 and 패션을 함께 할 예정이고 또 라이프 스타일까지 책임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전통 프로그램이 다시 부활한 거죠.
같아요.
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탑이잖아요, 다 분야에.
아유, 아니.
근데 이분들을 모시고 하니까 저는 좀 녹화가 빨리 될 것 같은 느낌.
되게
뭐 약속 있으신 건 아니죠?
그리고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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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빨리 벌써 가고 싶으신 건 아니죠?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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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그냥 계속 여기서 스튜디오에서.